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yungDong Aucton 대표 정복환 교수입니다. 우량 경매물건 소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경기도 화성시 기안동에 있는 삼십이 평형 일억대 우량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은 감정가 일억 육천구백만 원인 아파트가 한 번 유찰되었고 오천백여만 원 정도 저렴하게 이 두 번째 칠십 퍼센트 일억 천팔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어 소개해 드립니다. MyungDong Aucton 홈페이지를 무료 회원가입하신 후에 로그인 하시면 저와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로그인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화면은 이천십구 타경 이육오구입니다. 여기다가 이육, 이육오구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육오구, 어, 지금 이육오구가, 어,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그 전에 한번 검색을 했기 때문에 검색창을 누르시면은 자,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면서 이런 아파트가 나옵니다. 사진을 클릭해도 되고 우측에 있는 요약 정보를 클릭해도 됩니다. 그럼 이제 사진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이 바뀌면서 명동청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화면에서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시면은 수원지방법원 이천십구 타경 이육오구 사건입니다. 어, 매각기일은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기안동 삼오팔 번지입니다. 아파트이고요. 대지권이 십육 점 이사 평, 건물 면적은 이십오 점 삼구 평입니다. 어, 소위 말해서 삼십이 평형 아파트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거의가 일괄 매각이죠. 어, 대지 지분만 따로 처분할 수 없기 때문에 집합건물 특성상 일괄 매각입니다. 청구금액은 일억 삼백여만 원. 자, 최초 감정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억 육천구백입니다. 한번 유찰돼 가지고 삼십 퍼센트 저감됐죠. 일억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재경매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음, 경매이기 때문에 재경매가 아니고, 어, 신경매죠. 신경매. 그래서 보증금은 천백팔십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감정평가 현황이 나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기안중학교 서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조 벽식 구조로 되어 있고 슬라브 지붕, 도시가스, 방 세 개, 욕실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고 임차인 현황은 조사된 게 없습니다. 건물 등기 현황이 등기부등본에 각종 권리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가압류, 근저당, 그 다음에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는 권리 등 해당 사항 없다. 주의사항이 나와 있고요. 더 자세히 보실 분들은 감정평가서나 매각물건 명세서, 현황조사서 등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왕 들어왔으니까 사진을 한번 클릭해서 셋 중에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좌측에 있는 걸 한 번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거니까요. 경기도 화성시 기안동 삼오팔 평생 플러스 아파트 백이 동 천오백삼 호입니다. 맨 위층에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 층 주차장. 현황조사 당시 겨울이었기 때문에 이제 눈이 지금 마당에 눈이 있습니다. 자, 호별 배치도 나왔습니다. 이건 모양이고요. 천오백삼 호 출입문이죠. 이렇게 넓은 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에 접하고 있고요. 출입문. 자, 본 사건 위치도입니다. 지도. 이제 다 보셨으면 밖으로, 화면을 치시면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일 년 구월 십사일입니다. 최초 감정가 일억 육천구백, 평당 한 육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대략. 기안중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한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주위는 아파트 단지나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대입니다. 본권까지 당연히 차량 출입 가능하죠. 인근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인근에 버스 정류장도 있다는 거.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아까 말씀드려서 개별 난방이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 전기료, 수도료 등 연체 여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체납관리비 연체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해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체납 내역 없다고 조사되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일 기준이죠. 임대료 상태도 없습니다. 왜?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유치권 신고 등도 없어서 별 문제 없을 것으로 권리관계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최저매각가 일억 육천구백, 최저 감정가 이거죠. 최저매각가 일억 천팔백삼십만 원이니까 오천백여만 원 정도 싸게 나왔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청구금액은 아까 일억 삼백여만 원입니다. 또 채무 총액, 이 채무자가 이제 대출 같은 거 얻었은 총액이 이억 오천구백만 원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조사됐기 때문에 연기나 변경 취하는 없을 것으로 일단 추정하고 있습니다. 매수인 인수금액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아까 임대차 관계 조사 내역이 없습니다. 채무자나 소유자가 전입신고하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대항력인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임차 보증금 인수도 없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취득매수를 간략히 보면은 최저 매각가 일억 천팔백삼십만 원에 매수한다고 가정할 때는 취득매수가 백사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대략. 그러면 이제 일억 천팔백에서 백사십여만 원 더하면은 일억 천구백칠십여만 원 정도 됩니다. 어, 대항력이 없어서 임차 보증금 인수금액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항력이 없죠. 그 다음에 대출금 수익금 분석은 어, 별도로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건 아파트는 삼십이 평형인데 일억 천팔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를 만약 매수한 다음에 전세로 재임대하면 아마 팔천에서 구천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어, 가능하다고 봅니다. 월세로 전환하면은 임차보증 이천만 원에 월차임 오십만 원 정도 또는 그 이상도 나올 수 있는 우량 경매 물건이다, 이렇게 봅니다. 다만 대출 분석, 수익률 분석, 현장 분석 등은 별도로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관점에 따라 달리 나올 수도 있, 있기 때문이죠. 구체적으로 그래서 제시는 않았습니다. 이 물건의 경우에도 MyungDong Auction에서 일부 착오 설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확정적인 권리 분석이나 대출 분석 또는 수익 분석이 아닙니다. 따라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살피시고 판단하셔서 수정하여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MyungDong Auction은 단순한 면책적인 의견 개진에 불과하다는 점을 경매 강의와 급매물 소개, 그리고 이 우량 아파트 물건 소개 등에서 누차 공지하여 드리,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MyungDong Auction은 부동산 경매와 NPL 직접 매매, 부동산 중개를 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십 퍼센트 반값 경매물건 티비, 급매물 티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MyungDong Auction에서 무료 유튜브 경매 강의를 시작하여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호응하고 또 문의하고도 계십니다. 새로 들으실 분들은 꼭 제일 강부터 시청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시청하신 후 모두 무료 강의이고 무료 시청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추천 많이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량 경매물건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저는 MyungDong Auction 대표 정복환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